이유선 목사님 급조제에서 이렇게 전도를 하셨는데 너무나 아주 하이라이트 카드를 제대로 꽂아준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유선 교수님은 같은 신학대학원 동기입니다. 이분은 법을 전공하신 분이었고 이렇게 우리 신학교 다닐 때 교수로 성경학 교수를 하셨거든요. 대단한 분이에요. 할렐루야. 연세대학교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기 오는데 정말로 23년 걸렸어요. 그렇잖아요. 할렐루야. 그렇게 오라기도 안 오더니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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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버리잖아요. 이제 우리 새밀리업도 우리 지선 선교회 회원이 된 줄 믿습니다. 이 친구가 피종희 목사님 그렇게 사랑하고 한번 만나고 싶었대요.
이번 수요일.
근데 첫날 오는 날 그냥 설교까지 하고 할렐루야.
아멘.
바로 앞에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렇죠. 개인적으로 만나면 그런 어른들 만나기 힘들어요.
아멘.
근데 여기 회원으로 되니까 언제든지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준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김동일 목사는 성경 전체를 이솝 우화 이야기하듯이 동화하듯이 이렇게 하셔요.
아멘.
정말 제가 굉장히 도전을 받아요.
아멘.
애기 보다가 이렇게 강화도에서 3시간 버스 타고 여기 왔잖아요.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귀한 우리 은평 목사님 할렐루야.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막 부족한 거 많으니까 이런 어르신들을 막 최고의 스타들을 모시고 이렇게 전천이라면 뭐 대한민국을 다 막 석권해 줄 것 같아요.
아멘.
이렇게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오늘 2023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예, 여러분 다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우수 목사님이 참 웃기게 하잖아요. 할렐루야. 오늘 막 생수가 솟아나올 때로 그렇게 막 웃음이 쏟아지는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우리 지선읍 또 새밀업 회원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제가 강의를 한 시간 하는데 딱 제가 5분 하고 마칠 거예요. 할렐루야. 절대로 저는 아시아 연합신학교 제가 외래 강사로 나갔을 때 90분 강의인데 5분 전에 마치니까 막 기립박수를 쳐줘요. 그냥 항상 저는 그걸 내가 하나 깨달았어요. 내가 시킨 그 시간에 5분 안에 마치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그럼 이제 가족세트 전도가 우리 이효성 교수님 실천 사항에 대해서 너무 잘 아셨어요. 저는 이제 현장 전도니까 현장 전도에 하나님께서 45년을 이렇게 뛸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면 이 45년 동안 내가 했던 것은 뭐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가서 제자 삼아라. 따라합시다. 가서 제자 삼아라.
가서 제자면은 뭘 갖고 냐? 우리가 전쟁터에 나가려면은 총을 갖고 나가야 돼요. 빈 총만 갖고 가면 실탄 갖고 가야 돼요. 그 실탄이 뭐냐? 그것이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말씀. 말씀인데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이 말씀이 무슨 말이에요? 영접기도예요. 영접기도. 따라합시다. 영접기도.
영접기도.
네, 영접기도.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그 이름들이 기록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오른손 올리면 다 같이 할렐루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하세요. 아멘으로 구원받음을 축하합니다. 우리 강남이 권사님이 새벽전도 왕이잖아요. 초등학교 40년 선생님을 해가지고 작년에 이제 퇴직하셨어요. 그래서 인터넷을 보고 세상에 우리 평내소년께 가족세 전도자가 12주 교육을 받고 정말 새벽 전도 왕이 돼버렸잖아요. 전 세계에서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전도 새벽에 하신 분은 유일하게 한 분이라고 합니다. 정말 이 역사를 기록할 수 있는 이런 모든 일들이 오늘 우리 가족세트 전도 회원, 세미력, 그리고 지구촌 선교 모든 우리 성도들과 교회 이런 귀한 전도자들이 나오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설교 끝! 자, 이수 교수님 나오셔서 시 한 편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요.